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부에서는 일 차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그 다음 과정인 예비과정, 그리고 최종 면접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그럼 화이팅!
파이팅!
우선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던 면접에서 붙어서 정말 좋았고요. 예비과정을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내용들은 뉴스쿨의 영상이나 선배님들의 블로그를 좀 많이 참고했어요. 어, 그리고 또 예비과정 오티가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음, 그때 처음 뵀던 동기분들이 너무 적극적이고 똑부러지셔서 그때부터는 좀 긴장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비과정은 오티를 통해서 정확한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비과정이 끝일 수도 있지만 예비과정 속에서도 얻어가는 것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해보자 다짐했습니다.
본과정을 맛볼 수 있었던 짧지만 강렬했던 이 주였습니다. 훌륭하신 선생님들의 전공 수업도 진짜 유익했는데요. 어, 본과정에서도 진행되는 입문 수업이 예비과정에도 있었어요. 라이프 코칭이라는 수업인데 친구들이 몰랐던 저랑 또 내가 알고 있는 혹은 내가 모르는 저를 바라볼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라서 눈물도 조금 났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하게 진짜 직업인으로서 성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본과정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가 불타올랐던 수업이었습니다. 또 한마디 자랑을 해보자면 전 기획과제에서 일 등도 해봤습니다.
예비과정에서는 정말 많은 것을 배웁니다. 우선 엠디의 정의와 역량, 다양한 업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마케팅 사례와 이론, 카피, 브랜딩, 기획도 배웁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실습 등도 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시간은 토론이었습니다. 토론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의 의견을 알 수 있었고 SK 뉴스쿨의 수업 방향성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철학이랑 신문방송을 복수 전공했는데 제 전공을 살릴 수 있었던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현재의 내 모습과 어떤 MD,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은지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다면 충분히 대답하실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또 엠디한테 가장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 때문인지 팀 활동할 때의 모습을 조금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예비과정 할 때 팀 프로젝트 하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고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고민해 보신다면 잘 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비과정에 너무 많은 것을 배워서 정말 붙고 싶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떨어져도 상관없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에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면접장에 들어가니 예비과정과는 비교가 안 되게 날카로운 질문의 연속이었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들이 정말 많았어요. 예를 들어 회사에 들어갔을 때 팀원들과의 프로젝트 시의 문제, 그리고 나의 선택 등이 있었습니다.
예비과정 때에는 매일 하루를 돌아보는 학습일지를 쓰는데요. 그런 걸 쓰다 보면 면접 질문에 대한 답은 자연스럽게 찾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면접보다는 예비과정 동안의 행동이 훨씬 중요한데요. 어떤 사람인지 과정 동안에 판가름 나기 때문에 진심을 다해서 충실하게 임하신다면 그 매력이 돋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잘 정리하고 곱씹어 보세요. 배운 내용이 직접적으로 질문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배운 내용을 토대로 개개인의 성격, 간절함 등을 물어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슷한 시간에 면접을 본 학생들이랑 같이 하는 것도 저는 많은 도움이 됐어요. 서로 고민을 얘기하다 보면은 면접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성과보다는 성장에 더 집중하는 과정이니까 못한다고 위축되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만큼 쏟아부으시기를 바라요. 다만 이 과제가 많고 또 과정이 빡세다 보니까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니시겠지만 가볍게 생각했다가 중간에 이탈하신다면 진심이었던 누군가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우선 회사에 필요한 인재로 만들어주기 위해 매니저님들과 선생님들께서 진심과 따뜻한 마음으로 대해주십니다. 솔직히 이 정도 양질의 교육을 무료로 시켜주는 곳이 있을까 해요. 물론 이 교육 과정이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 케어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럴수록 저에 대한 열정이 생겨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육을 들으니 수업이 활기차고 재밌습니다. 여기서는 나이를 배제하고 사람 대 사람으로서 서로를 대하거든요. 현재 지원이 고민 중이신 학생들은 우선 지원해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원해서 예비 과정까지 붙고 생각해봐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뉴스쿨 생각 중인 학생들은 우선 본인 시간을 한번 가지세요. 열정을 붙기 전에 말이에요. 조금은 도움이 되었나요? 과정을 준비하면서 많이 긴장될 텐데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혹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본 영상이나 다른 동기분들의 블로그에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